오늘의 리뷰는 바로 이 SD 빌드 다이버스 리라이즈의 X 발키랜더! 기존에 발매했었던 이 발키랜더의 강화판이자 프라로 치면은 베리에이션 키트입니다. 색상이 하얗게 변화했고 이 변형했을 때 모습도 약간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장 변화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거 보는 재미는 좀 있지 않을까. 날개가 유독 많이 커진 것 같아서 그것도 좀 독특하다 느껴집니다. 내용물 살펴보죠. 이쪽이 신규 런너군요. 바로 신규 런너가 보이네요. 날개 모양 자체가 확 바뀌었습니다. 잠깐만, 이 가운데 빨간색 아니었? 아, 스티커. <laughs> 와, 빨간색 점. 이게 다, 와, 스티커. 야, 뭐라고 할 말이 없다. 먼저 A런너. 원래 회색 계통이었던 게 파랗게 변하면서 머리카락 자체가 굉장히 독특한 <laughs> 컬러로 변했습니다. 그 외에 기본적으로 이 노란 색깔 파츠, 금색이죠? 금색 파츠는 뭐 거의 그대로인 것 같은데 가 아니구나. 바뀌었구나. 아예 바뀌었구나. 이게 머리카락이나 이쪽 조형은 뭐 거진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이 뿔 부분이나 용의 머리 부분이나 디자인이 바뀌면서 아예 런너도 신규로 뽑았네요. 아예 새로. 요렇게 바뀌었구나. 다음은 A2 런너. 이쪽도 날개가 굉장히 돋보이는 런너입니다. 이쪽의 디테일 자체는 뭐 그럭저럭 볼만한 것 같고요. 나머지도 역시 신규 파츠로 해서 이 발 파츠의 모양도 완전히 변화를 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발톱이 두 개가 탔는데 가운데가 생겼네요. B 런너는 하얀색으로 바뀌었을 뿐 기존 그대로입니다. 원래는 주황색 계통, 다홍색 계통이었는데 화이트 펄로 바뀌었어요. 이거 자세히 보면 아까 흰색이랑 좀 다르죠. 방금 봤었던 이 날개의 흰색과는 약간 차이를 보이는 부분입니다. 좀 뽀샤시하네요. 그리고 polycap 사용을 하는데 독특하게도 파란 색깔 polycap입니다. 야, 파란색 polycap은 블루 프레임 같은데 아니면 보기 힘든데 말이죠. <laughs> 독특하네요. 그리고 스티커가 꽤 많은 편이어서 아, 이거 스티커 붙이는데 좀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매뉴얼입니다. 박스 아트 보이고요. 디자인 자체가 좀 많이 변하기는 했네요. 예, 기존 캐릭터와 같이 파르가 탑승을 하고 전체적으로 기믹에 대해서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지만 외형 변화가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조립이야 뭐 과정은 파츠가 디자인이 바뀌었을 뿐이지 구조가 바뀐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조립 자체는 그렇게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아요. 예, 변형도 뭐 비슷할 것 같네요. 바로 조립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SD 엑스 발키랜더 완성했습니다. 기존의 발키랜더보다 날개가 정말 커졌고요. 많이 좀 화려해졌습니다. 그리고 컬러도 완전 백색 쪽으로 가다 보니까 되게 화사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디테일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예, 뒷모습 같은 경우 솔직히 머리카락이나 이런 거는 크게 바뀐 것 같지는 않아 보여도 그래도 날개부터 해서 이 몸통, 본체에 들어가는 어깨 파츠, 뭐 머리 파츠 등등등 꽤나 많은 부분이 변경이 있었습니다. 먼저 발매한 그냥 발키랜더랑 비교하면은 지금 여기서 보이는 외장들은 기본적으로 파츠는 같은 걸 사용을 해요. 근데 이제 금색 파츠랑 그리고 날개 파츠 쪽은 완전히 바뀐 상태인 거죠. 자, 먼저 본체부터 살펴봅시다. 전체적으로 날개가 굉장히 커졌을 뿐이지 본체 자체는 뭐랄까 그냥 큰 변화 없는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비교를 한번 해보면 날개 쪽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이쪽이 최근에 애니메이션에 등장했었던 성수 쿠아도론을 닮은 것 같죠. 매뉴얼을 보면은 관련 얘기가 좀 써 있었는데 이쪽에 성수 쿠아도론을 모티브로 크게 개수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날개 자체도 그쪽에서 좀 쿠아도론을 보고 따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뿔 같은 부분들, 뭐 블레이드 안테나도 있겠지만 머리 뒤쪽에 뿔도 굉장히 좀 커지고 사나워졌습니다. 머리 쪽은 일단 윗부분이 clear red parts로 바뀌었고요. 귀 쪽에 기존처럼 스티커 내부에 사용을 해서 빨간색 계통으로 변경을 줬고, 이 뿔 디자인이 좀 크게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두꺼운 뿔 하나에다가 아래쪽에 약간 날개 같은 디테일, 이번에는 거대한 날개 디테일과 함께 뿔도 두 갈래로 나뉘는 좀 더 거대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블레이드 안테나 쪽도 앞으로 툭 튀어나오는 형태로 디자인 자체가 바뀌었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많이 바뀌긴 했네요. 옆에서 보니까. 아, 지금 보니까 키도 커졌네. 아, 이 신발 부분이 더 두꺼워졌구나, 굽이. 그리고 가슴 디테일도 좀 바뀌었어요. 원래는 요런 디테일이 아니고 좀 더 심플한 형태였는데, 그쵸? 지금 봐도 디테일 자체가 이번에는 약간 용의 이빨 같은 느낌으로 디테일이 좀 바뀌었습니다. 어깨 쪽도 이렇게 뿔이 하나 달려있던 디자인에서 뿔이 3개 달린 형태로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발톱과 가운데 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팔뚝은 뭐 기존 그대로입니다. 스티커 사용하는 부위라든가 이런 것도 어깨 쪽이랑 팔꿈치는 똑같고, 오히려 이제 팔뚝 둘레 띠 부분이 스티커가 없어졌네요. 원래는 이렇게 금색 띠가 있었단 말이죠. 스티커는 좀 줄었네, 그러면.
고관부도 좀 더 뿔 달린 형태로 바뀌었... 아? 얘 지금 빨간색이고 스티커인데, 아, 얘는 파츠 분할이었네. 아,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또 나는군요. 다리 자체 디자인은 기존과 같습니다. 그래서 내부랑 바깥쪽에 빨간 색깔 스티커 들어가는 거는 같은데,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죠? 이 발톱 부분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느낌상 약간 조류의 발 느낌이라면은 이번에는 좀 뾰족한 좀 더 공격적인 그런 형태로 디자인 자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라면은 기존의 원래 발이죠? 스티커 붙어있는 부분도 크게 드러나는 형태인데 좀 가리는 형태로 바뀌었더라고요. 오, 요런 디자인 변경은 좋네요. 날개 쪽에도 빨간 색깔 스티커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뒤로 돌려봐도 이쪽에 가운데 들어가게 되고, 근데 뒤쪽이 좀 휑하죠? 예, 반대 앞부분에만 신경 쓴 거는 기존 거랑 똑같네요. 예, 골다공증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나 봐요. 구성은 이게 전부입니다. 예, 무장 들어있는 게 전부고요. 이쪽 자체는 이제 GN 메가플레어 디바이스. 뭐 기존 거랑 디자인 실루엣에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본체 부품 자체를 동일한 걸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굳이 달라진 건 없지만 속에 들어가는 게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원래 이쪽이 이 변형했을 때 턱 부분인데 턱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뿔 달린 형태로 또. 그리고 뒤쪽 손잡이도 안쪽에 뭐 다른 부품 안 들어가고요. 뒤쪽에 손잡이를 빼주면 GN 그립 대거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냥 대거인데 이 그립으로도 쓰는 형태여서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나 봐요. 그리고 GN 건실드 커스텀. 기존의 쉴드 같은 경우는 용 머리 자체가 많이 다르구나. 지금 보니까 확실히 좀 쿠아도론 닮았네. 그러네. 네, 성수님 닮았네. 쉴드 본체는 똑같습니다. 스티커 사용하는 거라든가 이런 건 동일한데 머리가 바뀌었고 안쪽에 들어가는 파츠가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라면 날개 쪽에 무장이 수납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날개에서 무장을 빼주고, 이게 GN 건블레이드. 그냥 이 상태로 격투 무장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손에 그대로 쥐어주고요. 가볍게 액션 포즈 한번 취해봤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알 수 있지만 역시나 반대편 쪽은 좀 골다공증. 예, <laughs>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건블레이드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결합을 해서 GN 트윈 건블레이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건 누가 봐도 1, 2단이긴 한데 무장 자체가 이렇게 좌우로 결합이 된다라는 게 포인트죠.
그리고 그립을 빼오고 이 무장들을 결합해주면은 또 다른 무장이 됩니다. GNX 발리스타! 쉴드랑 결합하는 걸로 더 거대한 무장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대거가 들어가면서 이제 화살촉 같은 느낌이죠. 아, 정확히는 발리스타니까 대궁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자, 그럼 X 건 드래곤 모드로 변형을 해보도록 합시다. 변형 과정 자체는 뭐 사실상 기존의 발키랜더 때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뭐 검이 빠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조금 형태가 좀 바뀌기도 하긴 했죠. 일단 무장 벗기고 소체만 딱 놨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좀 많이 왜소해졌죠. 기존의 발키랜더보다는 그래도 머리가 좀 더 커진 느낌이어서 어색하다 그래야 되나? 갑자기? <laughs> 일단은 소체 머리부터 좀 바꿔주죠. 이렇게 투구를 벗기고 바이저를 내리고, 그리고 눈도 이제 눈동자가 없는 형태로 바꿔준 다음 그대로 다시 씌워 놓습니다. 자, 이 상태. 그리고 팔을 돌려서 앞으로 뻗고 팔꿈치 살짝 굽혀준 다음 여기가 이제 다리가 되는 부분이었죠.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서 살짝 굽혀서 뒤를 향하게 하고, 자, 이렇게 머리카락 들어준 다음, 자, 이러면 일단은 준비 끝이네요. 이제 백팩에서 날개도 빼주고 이제 용의 다리가 될 부분이고, 다리 되는 부분에는 신발 신겨주고, 다시 백팩에 날개만 장착을 해줍니다. 이제 무장을 가지고 와서 분리를 해주고요. 앞부분에 이제 쉴드에서 머리대다가 붙여주고, 쉴드 안쪽 조인트도 빼서 조인트를 이 다리 쪽에다가 끼워줍니다. 다리 쪽에 이렇게. 그 다음 쉴드에다가 대거 달고 이 대거를 다시 여기다가 무장에다가 끼우고, 이 과정 자체가 그냥 발키랜더 때랑 똑같죠? 본체 가지고 와서 이제 다 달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다리부터. 마지막으로 이 파란 색깔 조인트에 무장 끼워주면은 끝입니다. 자, 변형 완료했습니다. X 건 드래곤 모드. 건치킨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용이었는데, 좀 귀염상의 용이었는데 왜 치킨이 됐을까요? 도저히 모르겠다. 하기는 뭐, 예. 그 모티브가 뭐 쿠아도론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래도 좀 그렇긴 한데, 암튼 일단 머리 디자인부터 좀 보죠.
이번에 머리 디자인 되게 뾰족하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드래곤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지느러미 같은 형태라든가 뭐 이런 것도 좀 있었는데 확실히 좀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다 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치킨처럼 보이게 하는 게 아마 날개지 싶어요. 날개가 너무 작아. 좀 많이 작네요. 그래도 얘는 그 날개는 컸잖아. 적어도. 아, 요게 좀 계속 신경 쓰이긴 하네. 바꿔 달아볼까? 잠깐. 아, 아닌가? 그냥 머리 디자인이 문제인가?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머리에 블레이드 안테나가 굉장히 크게 들어간다는 거랑 이제 무장 덕분에 좀 뒤쪽이 지지대처럼 바뀌었다라는 거는 뭐, 예, 큰 디자인적 변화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그거 말고는 이렇다 할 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리뷰 마무리 해볼 텐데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블레이드 안테나가 빠지거든요. 빠지면은 기존의 발키랜더처럼 바뀌어요. 근데 이 블레이드 안테나 조인트가 계속 어디서 봤다 봤다 했더니 얘들하고 코어 건담 쪽에서 블레이드 안테나를 빼고요. 맞네. 쏙 들어가네. 뭐야? 뭐야? 합체해? 이번에 워돈포드 공식 사진 보면 이상하게 생긴 조인트들 막 외장 아머 막 있더니 이건가? 아, 설마 코어 건담을 중심으로 다 합체하나? 아, 그런 거야? 야, 이건, 아이고야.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뭐 일단 컬러링은 뭐 나쁘지 않지만 스티커 많다는 거랑, 그리고 변형 형태는 좀 깨는데, 아무튼 뭔가 애매합니다, 변형은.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안녕, 빠부시!